안녕하십니까. 캄보디아 프놈펜입니다. 5월 1일 개업하려고 했던 저희 건물 내 한식당 정원은 저의 바람과는 달리 인테리어 공사가 늘어져 잠정 5월 15일을 목표로 개업일을 조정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 자신 욕심만으로는 어려운 것도 현실입니다. 협력업체들 또한 모두 공사 강행 중인데 한계는 있나 봅니다. 5월 15일은 반드시 개업을 해보려고 합니다만 현실 여건은 녹록치는 않습니다. 이미 각종 주방 장비들과 식당 내 가구들은 모두 한국과 베트남으로부터 도착되어 있으며 주방장 그리고 부주방장, 홀 매니저 실장님 등 세 분의 한국 분들 모두 입국해 있습니다. 아울러 식당 내 근로직원 30명도 채용 완료하였으며 교육훈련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이곳 프놈펜에서는 동남아 아시안게임이 약 한 달간의 일정으로 지난 5월 6일부터 개막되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시게임이라고 부르며 1959년부터 시작되어 매 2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동남아 경기대회입니다. 총 참가국 수는 11개국으로 캄보디아 자국에서 개최되는 첫 번째 대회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캄보디아도 동남아 국가의 일원으로 발전했다는 의미이기도 하며 특히 이번 대회는 훈센 총리의 지시로 모든 경기장을 무료로 개방, 국민들에게 즐거운 행사로 만들어주고 있으며 전세계 방송권도 무료로 송출 제공되고 있습니다만 중계를 해주는 나라는 참가국 밖에는 없는 듯합니다. 원래 이 대회의 목적이 4년마다 열리는 아시안게임에서 한국, 중국, 일본 그리고 중동 국가들이 독식하고 있는 금메달이 이들 동아시아 국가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 우리끼리라도 금메달을 목에 걸어보자는 취지에서 생긴 대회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성공적인 대회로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많은 관심과 의문의 대상이 되고 있는 고 서세원씨 사망과 그 주변 이야기에 대해 이곳에서 18년 동안 살고 있는 순수 교민의 입장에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사망 원인은 구체적으로 나온 게 없어 제가 여기서 왈가왈부할 입장이 안 되어 추후에 기회가 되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한때 존경했던 연예인이라 망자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것이 매우 불편하기도 합니다만 아직까지도 한국에서는 망자와 캄보디아 교민을 사기꾼으로 몰고 가고 있는 말도 안 되는 묻지마 거짓 유튜버들 영상이 판을 치고 있어 이곳에서 누군가는 한 번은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릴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서세원 씨는 거의 10년 전부터 캄보디아를 가끔씩 들러 카지노 정도 즐기고 돌아가는 수준이었습니다만, 그러던 것이 본격적으로 이곳에 살기로 한 것은 약 2년 정도입니다. 그 누구도 서세원을 꼬셔 사기를 칠 목적으로 캄보디아 정착을 권유한 교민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처음부터 3조 원 신도시 개발을 목적으로 들어온 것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만, 순수하게 서세원 씨가 좋아서 이곳에 정착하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곳에 올 때 종교인 목회자 자격으로 들어와 한인회의 도움으로 이곳 영광 한인교회에서 목사 생활을 죽을 때까지 계속한 것으로 알고 있으며, 입국 시 그 어떤 투자금도 들고 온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애초부터 사기를 당할 입장도 아니었음에도 한국에서는 이곳 교민에게 사기를 당해 큰 손실을 입었다는 거짓 뉴스를 만들고 이곳 교민들과 한인회를 한 통속으로 몰아가고 있어 참 무책임하고 불쾌한 생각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물론 이곳에서 3조 신도시 개발을 서세원 씨 이름으로 양해각서 즉 MOU를 체결한 것으로 아는데, 이는 이곳에 살고 있는 교민이라면 다 압니다. 누구나 정부에게 이런 식으로 제안할 수 있고 이 정도 약정서 만드는 것 또한 쉽다는 것을. 다만 서세원 씨의 유명세를 이용 정부와 연결해준 한인회의 잘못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도 이는 이 나라에 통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후진국형 사업 시작의 한 방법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양해각서는 이곳에서 그 어떤 법적인 효력도 없는데 무슨 사기가 되겠습니까? 다만 서세원 씨 생각대로 한국이든 해외이든 투자금을 모아 첫 사비로도 떴다면 사기라고 할 수도 있겠으나 그 어떤 진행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3조 신도시 개발이 말도 안 되는 것이 한국에서도 이 정도면 민간인 사업으로는 엄청난 사업인데 개도국에, 그리고 인구가 이제 1700만 명 정도의 적은 인구로 1인당 국민소득 1400불에 불과한 캄보디아에서 복합 신도시 개발은 가당키나 한 이야기겠습니까? 그럼에도 신도시 개발을 하고 있다는 말을 한 서세원 씨의 이 부분만을 놓고 본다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사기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 사업은 시작되지도 않았으며, 아니 처음부터 불가능했습니다. 서세원 씨도 가오가 있으니 캄보디아에서 살고 있는 것에 뭐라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겠지요. 이해는 합니다만 이곳 캄보디아에서 동가식 서가숙 하시며 살아오셨던 것 교민들 모두 다 알고 있는데, 그래도 한때 한국 최고의 연예인이었던 서세원 씨는 이 캄보디아 생활이 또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더 이상 돌아가신 망자를 험담하는 것보다는 아, 이분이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겠구나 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서세원 씨는 이곳에 올 때부터 돈이 없었습니다. 무슨 사기를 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 법. 지금 이를 이용하는 나쁜 유튜브들 때문에 망자의 위상까지 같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살고 있는 캄보디아 교민이 현재 약 10,000명 정도로 모두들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분들은 캄보디아 교민을 대부분 사기꾼이라는 고정관념으로 여전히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캄보디아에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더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이번 사고처럼 한 통속으로 사잡아 몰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교민의 한 사람으로 마음이 더 아픕니다. 사람 사는 곳에 사기꾼이 왜 없겠습니까? 캄보디아라는 국가 이미지를 빗대어 사잡아 한 통속으로 모는 것은 매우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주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새롭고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